자, 보통 이제 공을 치게 되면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게 다운스윙 할 때 채를 내린다. 그래서 팔로 이렇게 내려서 공을 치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공을 치게 되면은 자꾸 팔로만 하는, 팔이 먼저 내려오는, 팔의 힘만 사용해서 공을 치게 되는데, 다운스윙을 할 때는 어떤 느낌이 돼야 되냐면, 자, 팔은 먼저 쓰는 느낌이 아니에요. 팔이 먼저 가는 느낌보다, 자, 여기서 이제 팔이 간다기보다는 왼쪽 골반 있죠. 골반하고 왼쪽 힙이 살짝 왼쪽으로 가면서 그대로, 자, 여기서 잡고 있고, 이 골반이 이 채를 이렇게 끌어내리는 느낌이죠. 끌어내려서 이 회전이 끝까지 가는 느낌으로. 그래서 먼저 스타트해야 될 거는 손이나 팔이 아니라 허리, 골반하고 왼쪽 힙이 먼저 회전이 되는 거죠. 자, 오케이. 자, 많은 분들이 이제 공을 치면 백스윙을 갔다가, 자, 팔이 내려오면서 이렇게 공을 치고, 이렇게 치다 보니까 피니시도 좀 덜 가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자, 어드레스를 똑같이 섰으면, 자, 팔의 힘은 그대로 두고 갔다가 허리를 좀 많이 돌려서 얘를 쭉 그대로 리드하는 느낌으로. 자, 백스윙을 똑같이 하는데, 백스윙, 그 다음에 여기서 몸의 회전을 먼저 얘를 땅 돌려서 내리는 거예요. 회전하면 이 채가 그대로 이 팔로 내리지 않아도 느낌 자체가 얘가 돌면 알아서 착 돌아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이 나오게끔 연습을 해주면 돼요. 자, 이거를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어떠한 연습을 해주냐면, 어드레스를 똑같이 딱 쓰고 공을 똑같이 놓고, 자, 백스윙을 우리 처음에 이제 똑딱이 배웠죠. 그러니까 똑딱이 정도만 올려주고, 여기서 똑딱이 올려주고 여기까지 멈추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써서 공을 치는 게 아니라, 자, 올렸다가 여기서 골반을 쳐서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자, 왼쪽 이 골반, 그리고 왼쪽 엉덩이에다 최대한 집중을 하고, 자, 어드레스를 똑같이 쓰고, 자, 갔다가, 자, takeaway 해주고, 그 다음에 회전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 어디에만 이제 포커스를 맞추냐면, 갔다가, 갔다가, 그 다음에 힙을 돌려서 이렇게 과감하게 얘를 돌려서 헤드를 끌어내리는 느낌에 이제 집중을 해야죠. 자, 이렇게 연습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되면 이제 풀스윙 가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내리려면 지금처럼 이제 takeaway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이제 손으로 보통 이제 우리가 칠 때 손 내리잖아요. 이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그냥 얘만 탁 돌려주는 거죠. 그럼 몸도 타격방을 같이 보아주는. 그래야 이제 턴이 정상적으로 된 거고, 보통은 치면 턴이 안 되고 다 여기서 끊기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잘 돌면 이제 턴도 더 되죠. 자, takeaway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이걸 할 때 미스하는 게 뭐냐면 멈춰야 돼요.
멈춰야
중간에 멈추지 않으면 팔을 또 써요. 연결을 해서 하면. 자, 멈췄다가 그렇죠. 다시. 자, 여기서 확실히 멈춰서 그 다음에 돌리는 거예요. 네. 치고 나서는 발이 떠져도 돼요. 지금 이제 하체를 써서 헤드를 내리는 느낌에 집중해야 되니까 다가 돌리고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이게 이거를 연결해서 치면 팔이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절대 손이 아니라 얘가 먼저 도는 거다. 체중이 왼쪽으로 리드를 하면서 하체가 먼저 돌아야 돼요. 갔다가 천천히 갔다가 턴. 그렇죠. 자, 요런 느낌으로 이제 연습을 해줬으면 어느 정도 느낌이 왔으면 똑같은 느낌으로 풀스윙 하는 거예요. 네. 갔다가 회전. 그렇죠. 오케이. 지금 괜찮았어요. 네. 좀 뒷땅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처럼 이제 과감하게 허리를 돌려줘야 돼요. 백스윙, 그 다음에 회전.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한다. 다운스윙 할 때는 절대 팔이 아니라 하체를 먼저 써주는데 이 왼쪽 골반하고 왼쪽 힙에 집중을 해서 탕 돌려주는 느낌으로 공을 친다.